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오늘도 경향신문 김경은 편집위원 모시고 한중일 문화산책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조금 전에 보니까 오후 6시인데요.
네.
이쪽 도봉구 창동이 36도더라고요.
아, 어마어마하네요.
오늘 진짜 폭염입니다. 오늘 지금 보면 7월, 오늘이 16일이죠. 7월 16일 금요일날 저녁인데, 아유, 나 죽는 줄 알았어요. 뭐 이상하게 뭐 너무 더워서 섹스 생각이 안 나더라고.
근데 정말 그 더우면 섹스 생각 안 나요.
그래서 오늘 섹스리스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자, 얼마 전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2021년 서울 거주자의 성생활 연구, 이게 뭐 일종의 보면 한국판 킨제이 보고서죠.
예, 그렇죠. 예,
한국판 킨제이 보고서. 근데 그 내용이 어마어마하게 심각하다면서요.
예, 심각하더군요.
네.
근데 저도 뭐 며칠 전에 뉴스로 봤는데
네.
우리 서울 주민의 3분의 1이 섹스리스라는 겁니다.
네. 서울 주민의 3분의 1이 섹스리스고.
예. 여자는 43%, 남자는 29%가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것은 지난 1월부터 5월까지 온라인으로 2,182명을 설문조사한 결과인데요.
음. 네. 음. 어. 네네.
근데 더 놀라운 일은 젊은이들, 20대에 있어서는 남자가 43%, 여자가 42%가 섹스리스라는 것입니다.
네. 네.
근데 이것은 21년 전에 비슷한 조사를 했는데, 예, 21년 전에도 이제 아니, 21년 전에, 예, 예, 2000년에, 예, 똑같은 조사를 했는데, 그때보다 무려 젊은이들은 3배가 섹스리스가 늘었다 하는 결과입니다.
21년 전이라니? 그러니까 2020년에, 아니, 그가 2000년에, 올해가 2021년이 2000년에, 예. 네. 음. 그렇구만. 그 요즘 20대, 2대남 2대녀들 화낼만 하네.
예.
개도 <laughs> 발정난 게 묶어놓으면 환장하거든요.
예.
자, 그러면 섹스리스의 기준은 <laughs> 뭐가 섹스리스입니까?
근데 지난 1년 동안 한 달에 한 번 이하로 그 성생활을 한 경우, 한 번 꼴도 못한 경우를 섹스리스라고 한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이하로 성생활을 섹스리스라고 하고, 여기에 뭐 자위행위, 마스터베이션은 빠지는 거죠.
빠지는 거죠.
예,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참 내가 보니까
<laughs> 왜 또
나는 근데 아니 그게 이 문제를 보니까 지금 애청자 여러분 지금 심각한 게 지금 무슨 일이 아니라, 아니 지금 청춘 남녀 요즘같이 보면 요즘 20대들 우리 어른 기성세대가 보기에는 오히려 성 문화가 너무 문란해서 너무 개방적이고 문란해서 뭐 시도 때도 없이 뭐 이놈 저놈 막 붙어 다닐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서울 기준으로 따지면은 20대 남자의 43%가 섹스리스.
MS를 얘기하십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웃을 일이 아니에요. 문란하거나 개방적이라고 생각하죠. 근데 이 조사에서도 보면 여성은 43%가 섹스를 안 하는데 남자는 29%가 안 하거든요.
예. 예. 아니, 그건 전체고. 아니, 20대는.
어떻든 아이,
아유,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인터넷 설문조사에서 꼭 남편하고 마누라하고 하는 거 포함해서 뭐 흔한 얘기를 밖에 외도를 하는 거 다 포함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까지. 뭐 애인, 뭐 남자친구, 뭐 다 포함하는 거죠.
자, 나는 근데 20대들이 아까 남자가 43%, 여자가 42% 섹스리스라고 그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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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무서워서 할 수가 있나.
예, 맞습니다. 뭐 쳐다도 못 보는데
지하철에 쳐다만 봐도 성추행했다고 벌벌 날뛰고 말이지 미친 여자들 마냥. 얼마 전에 기억나시죠? 지하철에서 핫팬티 입은 여성이 쓰러졌어요.
만지지를 못하니까 구급 조치를 못했죠.
그리고 남자들이 그 긴급조치를 못하고 남자들은 다 팔짱 낀 상태에서 아줌마 이거 와서 좀 어떻게 해보세요 라고 아줌마들은 지시했다는 겁니다. 쳐다만 봐도. 아, 심지어 나 지하철 타고 다니면 그 앞에 보면 민망한 참 <coughs> 다시 하겠습니다. 겉으로는 민망하고 속으로는 흐뭇한 그 광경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만은 그거 또 빤 쳐다봤다가는 성추행으로 몰리는데 맞죠?
아, 네.
젊은이들이 섹스리스 원인이 그 무서워서 못하는 거죠.
예. 근데 이번에도 조사에서도 그 설문이 있었어요.
네.
근데 남자의 경우는 여자가 없어서.
네.
근데 그게 아마 그런 데 해당이 될 테고요.
상대방이 없으니까.
여자는 귀찮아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남자는 할 사람이 없어서고 여자는 관심이 없어서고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인데, 어떻든 여성들이 섹스를 이제 이렇게 안 하는 것은 뭐 지금 그 조사의 보고서에 의하면 페미니즘의 확산 그리고 여성들의 어떤 독립성의 증대 이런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좀 예,
안 하다, 안 하다, 안 하다, 안 하다, 안 하다. 근데 솔직히 이야기하면 한 두어 달 전에 모임이 있었어요. 근데 내가 아는 나보다 한 20년 후배가 40대 초반인데 뭐 꽤 보면 한 20, 30명 그 직원을 데리고 다 여성 직원들입니다.
예,
이제 요식업을 하는 아주 왕성한 젊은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자리에서 이제 저녁에 소주 한잔 하면서 나한테 그래요. 아, 황 대표님, 저 우머나이저 하나 사드릴까요? 그래서 우머나이저가 뭔데? 그랬더니 한 시간을 날 놀리더라고. 우머나이저도 모르면서 뭐 갖다가 아는 저 우머나이저, 아이가 아니라 우머나이저, 여성화 시킨다는 뜻인데
우먼 아이즈? 아, 모르는데. 라이저? 예.
우머나이저인데 흔히 여성자 자위기구를 딜도라고 그러잖아요.
아, 예.
그 딜도는 이렇게 남성 성기 모양으로 해서 자기 이제 여성 성기에 넣고 이제 덜덜덜덜 이제 vibrating 하는 건데 우머나이저는 뭐냐니까 여성의 음핵, 즉 클리토리스를 집중적으로 딱 물리는 23만 원짜리라 해요.
예. 음.
요즘 그게 젊은 여자들한테 유행이래요.
아, 그러니까 여성들이 그런 자위기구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좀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겠네.
아,
그건 일본의 경우는 똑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렇죠. 예, 그 우머나이저 하면 나 한참 웃었는데 그 분위기가 좀 요식업이 좀 개방적이었던 모양이지.
음, 음.
그랬다는 거 아니야. 그 밑에 그 직원들이 20대 여성 직원들이 아이 대표님 이제 그쪽은 또 이제 그건 이제 최 대표인데 대표님 저기
선물을 원한대요?
아 이게 선물로 하는 게 사모님한테 우머나이저 하나 사드리세요. 대표님 그렇게 맨날 피곤하시게 힘들어서 뭐 우머나이저가 뭐냐 그랬더니 그거 딱 쓰면 1분 내에 여자가 흔한 뿅 간답니다. 아, 100% 뿅 간대요.
그러겠죠.
그러니 요즘 젊은 아이들이 이 성의 문란, 소돔과 고모라가 따로 있는 게 아니거든. 그 우머나이저가 20몇만 원이래.
뭐 별로 비싼.
비싸지도 않고 그 직장 여성들이 그러니까 괜히 쓸데없이 남자 만나서 술 먹고 속 버리고 그다음 뭐 제대로 남자들이 해주지도 못하면서 괜히 깔짝거리고 귀찮다 이거야. 그 여자친구끼리 그냥 같이 쇼핑하고 극장 구경하고 각자 그 성 문제는 집에 와서 우머나이저로 해결한다는 거야.
저는 또 다른 이유도 이건 사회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게 지금 젊은이들을 그 포기의 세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야. 네, 네, 네. 아, 3포, 4포, 7포까지 나왔잖아요.
예, 그 M4까지 나왔죠.
자, 결혼 포기, 출산 포기, 연애 포기,
연애 포기, 취직 포기, 내 집 마련 포기, 희망 포기, 그다음 꿈 포기.
다 포기.
이래가지고 7포인데 거기에 이제 더하기 알파가 있어서 M4라고 합니다.
네, M4.
근데 이 친구들이 M4가 된 게 결국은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 하나의 원인인데요.
네.
그것은 젊은이뿐만 아니라 나이든 조금 전에 그 최 대표 얘기도 했습니다만은 피곤해서 섹스를 못한다는 게 성인 그 결혼한 남성들의 가장 큰 이유랍니다.
네. 네. 아, 사실이에요.
근데 제가 한마디만 여기 덧붙일게요.
응, 응.
그 피곤하다는 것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업무 시간이 길다든지 업무의 스트레스가 크다든지 이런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아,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M4를 갖다가 우리 임포라고 그럽니다.
인포.
Impotence. 그러니까 고추가 안 쓰는 거예요. 아니, 진짜예요. 이거 남자, 아니, 건강한 성생활이라는 것이 몸이 좀 활기차고 스트레스도 없고, 아, 그래야지 뭐 마누라가 됐던 애인이 됐던 하다못해 뭐가 됐던 간에 이제 벌떡벌떡 쓰기 마련이지.
피곤하면 안 되죠.
아, 갔다가 몸이 피가 그 뭐 졸려 죽겠는데, 그러니까 마누라들 입장에 그런다는 거 아니야. 이게 뭐 와서 뭐
귀찮아하죠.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하지도 못하고 괜히 흔한 얘기로 우리끼리 우스갯 얘기로 앞에서 깔짝대다가 문전만 더럽히고 말이지.
<laughs> 앞에서 깔짝대다가. 응, 음,
아, 그러니까 여자는 귀찮아서 안 하고 차라리 우먼아제를 쓴답니다.
음.
<laughs> 다 참.
근데 이 먹고 사는 문제가 이 섹스랑 관계가 깊다는 것을 한 학자가 원숭이를 가지고 연구를 했습니다.
네. 네네.
근데 동물원에 있는 원숭이와 야생에 있는 원숭이를 비교를 했더니 섹스의 횟수가 동물원에 있는 원숭이가 월등히 많고, 왜?
네. 당연하죠. 먹고, 자, 동물원에 있는 원숭이는, 그러니까 밖으로 나다니는 그 자유가 없을 뿐이지 먹는 건 문제 없어.
안전 문제 없어요.
안전 문제 없어. 항상 암컷 있어.
예. 근데 야생의 동물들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잠자리조차 찾기가 불안할 수도 있잖아요.
아, 언제 표본 오게 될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이 야생의 동물들은 섹스를 하는 것조차도 생식을 위한, 번식을 위한 목적 이외에는 할 수가 없는 거고요. 그 넉넉하게 먹을거리 있고 안전한 거는 즐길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섹스라는 것도 기본적으로는 뭐 번식이 주 목적이지만 동물의 경우 동물에게서도 넉넉한 먹을거리가 있으면 유의가 된다 하는 것이 이 논문, 이 연구의 핵심인데, 거기에 하나 덧붙이면 그 원숭이 같은 경우에
네. 아, 왜 흥분해서 자꾸 치지 마. 내가 여기 치면 소리 콩 울린다니까.
<laughs>
아, 이 양반 섹스 얘기하는 거 흥분해서 난리야.
원숭이 같은 경우에 자위를 한대요.
해요. 개도 해요.
자위를 하는데 그 개가 하는 건 mounting이라 그래서 그건 자위가 아닙니다.
예. 아, 제가 할 텐데.
예, 예.
아, 그건 아니에요.
예, 그건 다른 거고. 그거고 자위를 하는데 이 사정을 할 때까지 자위를 하는 것은 야생동물은 없답니다.
동물원의 것만 안전한,
예, 예,
내가 하나 퀴즈 하나 내볼까? 사자가, 우리 흔히 얘기해서 남자가 여자하고 탁탁 빨리 끝나는 걸 우리 토끼 뭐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토끼 뭐라고 그러잖아요. 토끼열이라고 그러잖아요. 사자가 몇 초 할 것 같아요?
사자도 그렇게 길지는 않죠.
5초 미만입니다. 그 대신 사자는 200번을 합니다. 그러니까 숫사자가 암사자고 딱 이제 짝을 짓기 시작하면 2박 3일을 하는데 한 번 딱 교접하는 건 5초 미만입니다.
붙었다 뗐다 붙었다.
붙었다고 뗐다가 조금 있다 또 하고. 그게 왜 그러냐니까 사자도 보면은 백수의 왕자인 사자조차도 다른 사자로부터 공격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그 섹스라는 게 위험한 일입니다.
위험한 일. 그 말씀하시니까 벌은 천상의 섹스를 하잖아요.
아, 그건 암펄이 올라가잖아. 그 여왕벌이 1000m.
용왕벌이 뭐 2000m 가까이 올라가면, 그거 올라가면,
너무, 너무 세게 쓰지 마. 아이, 그러다 20km 올라가겠다고, 진짜.
그리고 그거를 또, 예, 교접을 하고 나서 바로 밀봉을 하잖아요.
쫙 수벌들이 따라 올라가잖아. 그럼.
그래서 밀봉이라는 말이 거기서 나온 겁니다.
그렇죠. 진짜 뭐, 이 양반 평상시 뭐 어둠떠듬하니 섹스 얘기 나오는 게 신나서 떠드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뭐야? 자, 보나보. 자, 보니까 이 보나보, 우리 흔히 얘기해서 저기 피그미 침팬지라는 건데, 보나보가.
예, 예, 예.
우리 침팬지 작아요.
침팬지 비슷하지만,
그러니까 우리 흔히 이야기해서 영장류 인간이 있고, 또 침판지가 있고, 오랑우탕이 있고, 보나보가 있고, 그다음 일반 원숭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침팬지 가장 인간에 가깝죠. 그 보나보가 보면 피그미 침팬지라는데 이놈은 암컷 수컷 이거 동성연애도 합니다. 보나보는.
예,
이거는 이건 뭐 남자끼리도 하고 이건 뭐 이거 애비애미도 없는 것이 난자방이 짝이 없는 피그미 침팬지 보나보인데 이 보나보는 갈등 해소를 위해 섹스를 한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먹이라든지 영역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수컷은 암컷 교접 하기 위해서라든지 이런 문제의 갈등이 생기면 보통 사람 같은 경우에는 갈등이 생겨서 뭐 그것 때문에 섹스를 꺼려하고 뭐 이렇게 더 갈등이 심화되죠.
그렇죠. 갈등이 생겨 스트레스 받으니까 안 하니.
예. 그런데 얘네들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섹스를 하고
그래서 보나보 제가 한번 봤더니 그 동물의 왕국에서 봤더니 보나보 수컷끼리 해. 그러니까 이건 완전 만인대 만인의 <laughs> 섹스야. 보나보는 아주 좋아.
그래서 그 갈등 해소를 섹스로 한다. 근데 우리도 사실은 그 뭐 간단한 신경 아주 심각한 부부싸움이 아니면 뭐 갈등이 있거나 이럴 때 보면 그냥 저녁에 술 한잔 같이 먹고 이렇게 잠자리를 들면 그 자체로 해결이 되지 않습니까?
네. 이게 바로 남자들의 착각입니다. 여자들 입장에서 이게 어디서 말이야, 부부싸움에서 화나 죽겠는데 어디 뭐 좀 괜찮은 뭐 백이라도 좀 좋은 백이라도 사올 생각 안 하고 어디서 삼겹살에다 파절이 먹고 그냥 펑펑 풍겨가면서 뭐 달려들어 봐봐.
어떻든
거기 달려들어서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화가 더 나.
어떻든 <laughs> 탈무드에 보면 사랑하는 사람의 침대는 10cm만 돼도 넉넉하고 그 저 불편한 사이에 잠자리는 10m가 돼도 좁다, 좁아도 넓다.
<laughs>
제 반대로 얘기했네요.
그래.
예.
그래. 그러니까 섹스리스는 저 국가적 문제입니다. 사실. 그리고 지금 이번에도 보면 20대 남자들이, 전 이번에 연세대학교 의대 그 교수팀에서 두 분이 했더라고. 근데 교수팀에서 이와 같은 연구를 하면서 저 깜짝 놀랐던 게, 그래, 20대 애들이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의 편견대로 20대들은 최소한 그 문제는 다 해결하고 살 것이다 라고 생각할 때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 못하니까 화가 나는 거야. 사실 우리 나이만 돼도 사실 뭐 그렇게 흔한 얘기로 그런 뭐 충동이 많지는 않잖아요. 근데 20대들은 환장할 나이인데,
지금 뭐 보이는 것마다 다 그런데 결국 뭐 만지지도 못하게 뭐 비디오도 못해 뭐도 못해 다 막아놨으니까 이 충동을 단절시키면 그게 사고로 갑니다.
이게 문재인 이놈,
근데 최근에 생기는 문제들 특히 유아 그 친부모나 아니면 뭐 계부 계모들이 그 유아들 영아들 이렇게 그 뭐 심하게 이제 학대를 한다든지 이래서 죽음까지 몰아가는 이런 일들이 그런 데서 생기는 원인도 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갑자기 생각나니까 문재인 정부 이 좌파들의 가장 큰 문제가 도덕적으로 자기들이 굉장히 고결한 척이에요. 그래서 HTTP 뭐 있어. 그게 뭐냐니까 저 흔한 얘기로 우리 저 인터넷으로 이 섹스 비디오 볼 수 있는 거 다 막아놔서 못 보게 만들어놨습니다. 물론 뭐 젊은 애들은 뭐 이렇게 보긴 본데 그 수고로, 그리고 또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페미니즘, 페미니즘 얘기하면서 그나마 지금 보면 수입이 허용되어 있는 아이돌이 아니라 저 리얼돌
가지고 있어도 안 돼요. <laughs> 인형, 인형.
인형 그거하고도 지랄지랄들이잖아. 그러면서 지들은 우머나이저 쓰고 딜도 쓰고 나쁜 년들. 에이 쳐죽일 년들. 자, 그건 그렇고 일본 하면 역시 그 섹스의 왕국 아니에요?
예. 일본도 뭐 우리보다 더 심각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 영국의 이제 콘돔 회사를 유명한 듀렉스라는 데서 2015년 조사입니다.
네, 한 6년 됐군요.
예, 26개의 나라의 성의식 조사를 했는데 일본 사람들이 성 그 횟수도 전 세계에서 26등을 했습니다.
네.
근데 1년에 48번? 그러니까 뭐 일주일에 한 번도 안 한, 예, 네.
그렇지. 1년에 52주니까.
그 뭐 섹스리스 수준은 아니라도 아무튼 평균적으로 가장 섹스를 안 하는 그런 나라로 됐죠.
근데 일본이 그런 건 난 이해할 것 같아. 일본이 경기가 안 좋았잖아. 최근 뭐 잃어버린 20년, 잃어버린 30년.
조금 전에도 그 경기 문제를 말씀드렸지만은 거의 뭐 1990년대부터 뭐 거의 뭐 지금까지 이어진다고 해도 과언 아니잖아요.
네.
그 경기가 나쁘니까 결국 뭐 아이들이 취업을 포기를 하고 그 오타쿠가 되고 그냥 뭐
또 오딱?
오타쿠
오타쿠가 있고 또 있잖아. 뭐 히키코모리라고 그러죠.
예, 뭐 그 집에 들어가서 처박혀서 나오지 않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하니까 기본적으로 섹스에 대한 관심 자체가 현저히 떨어져 있다. 근데 또 이상하죠. 근데 섹스 산업은 일본 뭐, 예, 뭐, 신비로울 정도로 거죠.
세계 최고 아니야.
그게 이렇게 대칭되는 게
아, 그러니까 거기서 어느 정도 풀어가는. 그 일본은 거기서 푸는 거지. 섹스 산업을 통해서. 뭐 리얼돌 아이돌이란다. <laughs> 리얼돌 해갖고 풀고 풀고 그렇게 되는데 우리는 지금 딱 문재인 시기에 좌파 시기 다 막아놓고 해놓고 그다음에 계속하면 결국 배 터져 뒤집니다.
원천 봉쇄를 해버렸으니까 그 뭐 엄혹하다는 그 조선시대나 일본의 사무라이 시대도 그 부분만은 그 열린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자, 내가 퀴즈 하나 내볼게요. 세계에서 가장 섹스를 많이 하는 나라가 어디 이게?
그리스죠.
역시 아킬레우스의 후손들이군요. <laughs> 1년에 몇 번 한답니까?
164회.
평균이?
예. 164회면 뭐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는 거죠.
아니, 이거 164회면, 아, 대략 이틀에 한 번 꼴이네. 뭐 간단하게 뭐 얘기하면 365일이니까.
예. 320일이니까.
그 다음에 어디예요?
그 다음에 이제 브라질.
역시 삼바의 나라.
예. 그 다음에 러시아. 이런데 유럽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 섹스리스를 불륜보다 나쁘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니까요.
예, 예.
이게 뭐 그 섹스, 그 여성이 남자와 섹스를 거부하자 이것은 가정을 유지할 책임이 어? 뭐, 책임 그 지려 하지 않는다 이래가지고 소송도 해가지고 뭐 이기고 했죠.
아이, 기본적으로 뭐 소송까지 갈 거 있어요. 그 신의 섭리에 거부하는 겁니다. <laughs> 무슨 뭐 이렇게 저렇게 뭐 핑계 대고 막 어쩌고 저쩌고 무슨 하여튼 좌우지간 그 나라가 망하려면은 옛날 왕조가 망하려면 어떤 일이 있는 줄 알죠. 왕조가 번창할 때 보면 뭐 멀리 볼 거 있습니까? 우리 조선 왕조를 보면 알지. 태조 이성계를 비롯해서 이방과를 비롯해서 이방원을 비롯해서 그 다음에 세종대왕 비롯해서 자손이 번성합니다. 섹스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자손도 번성하고 나라가 망할 때쯤 되면 마지막에 씨 하나, 자손 하나 구하기 힘들어요.
그렇죠. 뭐 조선 말에도 뭐 자식이 없어서 뭐 그렇죠.
그 뭐 영조도 가까스로 뭐 하나 모르고 저 누구야 그저 정조도 뭐 아들고 순조 그것도 어렵고 귀엽고 나중에 보면 헌종 같은 거 애도 없이 나서 결국은 철종 양 그 수양이란다 어디고 강화도는 데려오는 거 아니에요?
영조도 그렇고 뭐
즉 우리나라가 지금 보면 세계에서 출산율 제일 낮은 데다가 섹스까지 안 하니 자 나라의 망조가 분명히 들긴 든 것 같습니다.
합계 출산율이 0.84인데 합계 출산율이라는 거는 이제 생리가 시작돼서 생리가 끝날 때까지 평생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숫자를 얘기합니다.
네.
한 명이 안 되는 나라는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
네? 결국 우리나라 지금 꼭 경제뿐 아니라 그 인구 추이로 봤을 때도 결국 서서히 쇠락, 쇠망, 몰락의 길로 가는 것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드는 금요일 저녁. 애청자 여러분, 지금이라도 열심히 하십시오.
나라를 위해서 섹스합시다.
자, 감사합니다.